네, 안녕하세요. 컨버전스 유아이 개발팀 김용원입니다. 어, 오늘 주제는 씨에스에스 쓰리 애니메이션 모듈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요. 어, 내용은 그닥 길지 않습니다. 어, CSS 애니메이션에는 어, keyframe이라는 녀석과 이렇게 맞물려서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요. 어, 애니메이션은 말 그대로 그냥 어, 우리 만화 영화 아시죠? 만화 영화처럼 예전에 우리 플래시를 가지고 이렇게 애니메이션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런 거랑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keyframe은 뭐냐고 하냐면 keyframe은 그 애니메이션의 timeline을 떠올리면 되십니다. 그 timeline을 설정하는 어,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의 동작을 설정해주는 그런 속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transform이랑 transition이랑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서 잘 활용을 하면 어, 좀 리치한 그런 유아이도 개발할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다양하게 꾸밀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애니메이션 속성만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애니메이션 속성에는 크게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어요. 어, 첫 번째 이 keyframe의 이름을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의 이름을 각각 잡아줍니다. 마치 그 함수명 설정하는 것처럼 잡아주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어, duration이라고 해서 이제 실행 시간을 설정하는 겁니다. 초 단위로 설정할 수 있고요. 소수점 단위 사용 가능하고 어, 설정된 내용에 따라서 화면이 이제 기간이 조정되겠죠? 작동되겠죠? 그리고 어, timing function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는 좀 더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떻게 변화하는지, 뭐 속도나 뭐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delay, 어, 초기 시작하기 전에 몇 초간 뭐 멈춰 있어라, 몇 초 후에 실행해라 라는 그런 속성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어, 반복 횟수, iteration count를 설정할 수 있고요. 여기도 infinite를 설정하면 무한 반복 되겠죠. 어, 메모리 많이 먹습니다. 무한 반복. 그리고 애니메이션 어, direction이라고 해서 어, 진행되는 방향, 어, 역방향으로 움직일 것이냐 아니면은 뭐 정방향으로 갈 것이냐. 기본은 normal이고요. 이런 것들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최근에 생겼는데 애니메이션 fill mode라고 해서 어, delay 기간에 어떻게 화면에 뿌려줄 것인가. 예를 들면 어, 어, 애니메이션이 끝난 상태로 뿌려줄 것인가, 아니면 시작하기 전 상태의 어떤 값으로 뿌려줄 것인가, 아니면 뭐 both 상태 앞뒤 다로 뿌려줄 것인가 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play state라고 해서 어, 실행, 기본은 실행이겠죠. running 상태고 어, pause 상태로 만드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어, 스크립트를 통해서 플레이하고 멈추고 하는 그런 액션들도 할 수 있고요. 또 때, 때에 따라서는 뭐 hover나 아니면 뭐 이런 그 pseudo class를 통해서도 제어를 할 수 있겠죠. 네, 이런 것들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역시 이 부분은 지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직 그 working draft 상태거든요. 애니메이션 속성 자체는. 그래서 아직 그 recommendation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 prefix를 다 붙여야 돼요. 뭐 모질라면 moz, 어, WebKit이면 WebKit, 뭐 오페라면 O 이런 거, 엠에스면 또 엠에스 이렇게 다 붙여야 되고요. 엠에스는 십부터 지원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아까 timing function이라는 걸 봤잖아요. 근데 이 timing function이 어, 어떤 원리로 적용이 되냐면 어, Cubic Bezier라는 사람이, 아, Bezier라는 사람이 만든 그 Bezier curve라는 게 있어요. 그 원리에 의해서 네 개의 점을 통해서 어, 속도를 조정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건 샘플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이, 이것만 봐서는 이해가 잘 안 가시죠? 그래서 제가 builder를 하나 띄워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Bezier builder라는 건데요. 어, 실제로 이렇게 그 포토샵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점을 이렇게 움직이는 거. 움직여서 커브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어떤 형태로 이제 움직일 건지를 여기서 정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속도의 어, 모양을 좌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이 상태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다른 형태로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linear 상태냐? 이거는 그냥 시작점에서 끝까지 그냥 일직선 정확한 속도로 움직이는 거고요. 나머지는 이제 속도에 대한 뭐 ease out, ease in out, 뭐 ease in, 기본은 ease고요. Ease 값은 여기 cubic Bezier라는 코드 값에 의해서 그냥 설정이 돼버립니다. 요거를 수동으로 이렇게 따로 설정할 수도 있고요. Cubic Bezier라고 하고 여기 피원이라고 하거든요. 피원, P, 피제로, 피원, 뭐 이, 삼 이런 식으로 값을 설정을 해서 각각의 이제 설정 값을 통해서 이동을 시킬 수 있어요. 이게 사실은 Bezier라는 그 공식이 되게 복잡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단순한 커브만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화면에서 애니메이션을 움직인다든지 timeline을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것들을 복잡한 공식을 계산할 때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네, 뭐 다른 프로그래밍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키프레임인데요. 어, 이것만 봐가지고 잘 모르시겠죠? <laughs> 예, 키프레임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보여드립니다. 어, 키프레임은 어, from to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과 끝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퍼센테이지 값, 영부터 백까지의 퍼센테이지 값으로 비율을 조정해서 각각의 그 속성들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 안에 이제 CSS 속성을 집어넣으면 각 이 구간별로 키프레임 구간별로 움직이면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미리 짜놓은 샘플 코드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여기서 작동되는 걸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음, 이 볼이 칠십오 좌표에서 칠십오에서 기본은 시작을, 아, 백에서 시작을 하고요. 영일 때는 백이고 사십 퍼센트 가까이 이동하면 백오십이고 육십 퍼센트에서는 칠십오고 백 퍼센트에서는 백 픽셀로 이동하게끔 잡았고요. 이 백 퍼센트라는 구간이 이 duration에 따라서 오 초를 이제 백 퍼센트로 나누겠죠. 나눈 다음에 그 구간만큼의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게 되는 거고, 어, 기본은 이제 러닝 상태로 제가 잡아놨고요. 그리고, 어, 각 이제 WebKit animation name과 그리고 반복 카운트 열 번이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작동이 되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작동되다가 마우스가 올라가면 이제 그 스탑 시킬 수 있도록 포즈 되도록 처리를 해놨고요. 이렇게 각각의 좌표를 이동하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제가 볼 수 있도록 이해시켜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겠고요. 어, 브라우저 지원 범위는 이렇습니다. 크롬 사 점대, 어, WebKit은 거의 사 점대고요. 그리고 모질라 오 점 영, 그리고 익스플로러는 십부터 지원이 되고요. 오페라도 십이 버전대부터 지원이 가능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단순하긴 하지만 다양한 방법을 써서 구현을 할 수 있고요. 그 앞에 우리가 그 봤던 친구들을 잘 섞어주면, 어, 재밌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구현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실제로, 어, 각각의 그 신체 부위를 분리해서 애니메이션을 잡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소스를 보여드리면 어, 생각보다 복잡하진 않아요. 이렇게 몸들을 다 분리해 놓고 거기에 관련된 애니메이션 속도나 그리고 어떻게 반복할 건지를 설정하고 똑같죠. 이런 것들에서 지금 얘가 이렇게 좌우로, 그러니까 이렇게 깜빡이듯이 움직이는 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가 가지고 있는 속성은 rotate라는 그 transform 속성을 사용해서 앞뒤를 흔들어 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걸 통해서 이런 애니메이션도 만들 수 있어요. 우리 그 흔히 보는 구름 이런 것도 움직이는 모습들도 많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애니메이션으로 구현 가능하고요. 다음은 제가 여러 가지 케이스를 좀 많이 봤어요. 어, 그 커버 플로우 좀 비슷하죠. 이런 것들도 되게 심플하게 잘 돼 있어요. 애니메이션. 또 결국에는 transform과 어, 애니메이션을 같이 복합해서 사용한 케이스고요. 이걸 통해서 어, 이런 재미있는 인터페이스도 구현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영화 정보로 바로 간다거나 이런 것들을 어, 네이버 서비스에서도 일부 활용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어, 광고나 이런 쪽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전환이 좀 느리네요. 다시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금요일쯤인가? 아, 뭔가 좀 특별한 걸 찾아봤는데 이런 이제 원통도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 스마트폰에 보면 어, 안드로이드 계열에서 좀 재밌는 그 홈 화면 이런 것들이 많은데, 거기서 이런 아이콘 배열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앱처럼 활용을 하더라고요. 무슨 사진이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원통 형태로 만들 수 있고요. 이거는 그 transform에 이제 쓰리디를 적용한 상태예요. 얘에서 쓰리디를 풀면 또 투디 상태로 변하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어, 요런 상태의 그냥 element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네. 어, 여기 스테이지를 제가 잠시 건드려 보겠습니다. 어, perspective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얘는 뭐냐면 그러니까 어떤 카메라와의 거리, 시점을 조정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예를 들어서 뭐 삼백, 이백, 백 이렇게 조정하면 그 시점을 바꿔줘요. 그래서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얘를 꺼주면 이제 기본값으로 나오겠죠. 나오고, 그리고 각각의 요소들도 보시면 어, 스타일이 아, preserve 쓰리디라는 게 있어요. 얘 쓰리디를 풀면 이제 투디 상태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 속성을 통해서 쓰리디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쓰리디 형태로 잡아지게 돼 있고요. 이런 것들을 잘 쓰면 어, 재미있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것도 있, 구현할 수 있어요. 큐브 이거 자체도 지금 이제 아까랑 비슷한 원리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돌린다거나 다시 합쳐서 어떤 큐브 모양으로 만들어낸다거나 이런 것들도 만들어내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한 가지 좀 재밌는 게 이런 삼 차원 그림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각각의 그 레이어를 분리한 다음에 그 시점에 맞게 그 마우스가 움직이는 동작을 체크해서 어, 크기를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치 입체 느낌이 나도록 그런 것도 구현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플립, 요거 이북에 많이 쓰죠. 이런 것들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이북 모양도 많아요. 이 코카콜라 캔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여기 스크롤을 하면 이렇게 쓰리디로 움직여요. 이게 실제로 저기 이미지를 매핑해서 보여주는 거고요. 보시면 여기 이미지가 어이구 넘어가 버렸네. 이미지가 한 장의 그 매핑 이미지로 이렇게 짜져 있어요. 짜져 있고 그거를 그 각각의 좌표에 맞게끔 줄이고 그 그라데이션을 적용하면서 마치 입체의 형태로 만들어내는 거고요. 그래서 저도 한 가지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해본 소스를 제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그 커버 플로우 형식을 제가 그 애니메이션을 좀 잘못 적용해서 이렇게 모양이 나왔는데, 실제로 이게 하나의 이미지들을 잘 조합해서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실제로 그 액션 처리만 안 돼 있는 거지 이미 다 구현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순서대로 사진을 찍어서 각 시점들을 변환시켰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보시면 어, 일단 모든 사진을 중앙으로 다 배열합니다. 한 다음에 어, 아까 보셨다시피 시점을 정의하고요. 그리고 쓰리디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낸 다음에 각각의 엘아이에 그 보시면 transform을 써서 translate X 값과 Y, 그 rotate Y, 그러니까 안쪽으로 어떻게 굽어질 건지 각도를 사십 도 정도 틀어놓은 다음에 Z축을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깊이를 정하는 거죠. Z축을 통해서 Z축이 이렇게 앞 삼 차원 공간이죠. 그 공간을 설정을 하고 각각의 위치를 조정을 하니 이렇게 이제 커버 모양으로, 커버 플로우 모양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도 앞으로 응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WebKit에서도 이런 그 그림자를 지원해주는 속성이 있습니다. WebKit은. 그래서 어, 쉽게 구현이 가능하고요. 어떤 속성이냐면 어, 이런 reflect라는 게 있어요. Box reflect라는 게 있어서 어, 위에다가 적용할 거냐 아래로 적용할 거냐 이런 서, 설정을 하고, 그리고 그 이미지와 그, 아, 그 요소와의 공간은 영 픽셀로 지정을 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그라디언트를 적용할 건지, 그러니까 투명도를 조정하면서 그라디언트를 할 건지에 대한 설정값만 집어넣으면 아까처럼 이런 그 반사에 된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어, 원체 그 애니메이션과 트랜지션과 이런 관계에서 되게 복잡한데 저는 그냥 애니메이션 부분만 일단 우선 어, 리서치를 좀 해봤고요. 어, 자료도 크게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아서 어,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